안녕하세요. 소소한쿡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면서도 밑반찬으로 인기가 좋은 건새우볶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건새우 100g 준비했습니다. 약 2컵 정도 되는데요. 건새우는 어느 것이나 사용이 가능하지만 두절새우를 추천드립니다. 머리가 있으면 입안이 좀 먹을 때 찔리고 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두절새우를 추천드리고요. 새우는 볶기 전에 한번 체에 이렇게 내려서 지저분한 가루들을 한번 털어낸 후 볶아주시면 좋습니다. 아무것도 넣지 않은 마른 팬에 새우를 넣어주세요. 불을 켜고 한번 덮어주면서 비린내를 날려주시면 됩니다. 이때 맛술을 2스푼 정도 넣어갖고 같이 볶아주시면 비린내를 날리는데 효과적입니다. 한 10분 정도 볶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 새우가 볶아진 것 같습니다. 불을 끄고 넓은 곳에 이렇게 펼쳐서 식혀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까 새우를 볶았던 팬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고춧가루 2개, 2큰술 넣어주시고요. 간장 하나, 진간장입니다. 진간장 하나, 식용유 2개 주시고요. 물 3큰술 넣어주세요. 마늘은 반 큰술 넣겠습니다. 양념을 잘 섞으신 후 불을 켜고 가스레인지에 너무 센 불로 하면 양념이 타니까 중불을 유지해 주세요. 양념이 바글바글 끓게 끓여주세요. 양념이 바글바글 끓을 때 아까 볶아 놓았던 새우를 넣어주세요. 양념과 새우가 잘 어우러지도록 볶아준 다음 불을 꺼주세요. 불을 끄고 물엿 2스푼, 기름 한 큰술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. 물엿을 끓을 때 넣으면 나중에 이 새우볶음을 냉장고에 넣었을 땐 다 한 덩어리로 붙어버려요. 물엿은 꼭 불을 끄고 양념 제일 마지막에 넣어주신 것이 오랫동안 냉장고에 넣고 먹어도 새우가 붙지 않고 촉촉하게 먹을 수 있는 비결입니다. 깨소금 뿌려주시고요. 맛있는 새우볶음 완성되었습니다.